와! 알려라! 아! 아, 무서워. 자, 여러분. 자, 오늘은 지금까지 소개되었던 매운 라면 중에 불닭볶음면을 뛰어넘는 불마왕 라면보다 더 매운 불마왕 라면보다 4배 맵다는 죽음의 염라대왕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벌써부터 입이 아프고 괴로운 느낌인데 이게 그렇게 매워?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. 근데 많은 분들이 조언을 해주신 게 이걸 먹고 꼭 먹고 시작하라는 조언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갤포스 M을 일단 먹고 <laughs> 시작합니다. 오늘 이걸 내가 다 먹는 한이 있더라도 자, 오늘 미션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에 하나를 끓이고 국물까지 싹 다 먹어야 미션 성공합니다. 이게로 만들고. 자, 노포션으로 먹을 거지만 혹시 모를 그 불상사를 대비하여서 뭐야? 아, 우유가 이렇게 다 튀는 거 보니까 느낌이 안 좋지만 한번 열어볼게요. 소스가 분말 소스일까? 헉! 플레이크 소스와 분말 소스가 있는데 나는 소스일 줄 알았는데 분말이고 그냥 완전 가루 소스고 알맹이가 좀 큰 느낌이야. 고추가 통째로 들어있나?
한번 올리.
와, 씨, 무섭게 생겼다 이거. 왜 이렇게 블랙과 레드를 좋아하죠? 무서워 죽겠어. 면은 똑같나? 오, 면은 약간 삼양라면 같은 느낌인데요? 오, 삼양라면 느낌이야. 신라면 같은 두꺼운 느낌 아니고 얇으면서도 기름에 잔뜩 튀겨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. 스프만 먹는 거 어떠냐? 미친 거 아니야? 이 면을 안 끊고, 아, 나 한 번 끊어야 돼. 오, 끓어오른다. 끓었다. 분말 스프부터 넣어보겠습니다.
뭔 소리지?
오, 분말 스프는 똑같네. 신라면이랑 똑같아요. 자, 면이랑. 네, 나머지 이거 부스러기까지 다 넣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으악! 와, 냄새가! 와! 와, 뭐야? 고춧가루 아니야, 이거?
그 라면 스프의 특유의 그 약간 거무튀튀한 색깔이 전혀 없고 그냥 고춧가루 색깔이에요. 다 넣었습니다. 진짜 탈탈 털어서 넣었습니다. 와, 뭐야? 거품 나는 거 봐. 미친 거 아니야? 물이 많아 보이는 게 아니라 이게 넣자마자 거품이 엄청 일어났어. 도전!
도전.
자, 냄비 색깔, 국물 색깔입니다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아! 야! 이거 어떻게 먹어? 아. 와, 진짜 맵고 진짜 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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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떻게 먹지? 이거 우유 먹으면 안 되지? 와, 뜨거운 거라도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. 와, 벌써 속 쓰려. 아, 유튜브에 올릴 건데 너무 안 예쁘게 나온 거 아니야? 아.
정답입니다.
아, 저 맵찔이는 아닌데, 와, 이게 무슨 매운맛이냐면은, 이 양옆에 있죠? 이 혀의 양옆에가 아파. 그리고 이 치아 있지? 이빨 이거. 윗니 아랫니가 이거 약간 그 전기 감전 것처럼. 아, 국물 어떻게 먹지?
나도 한번 먹어볼까?
아, 먹지 마세요. 먹지 마, 진짜로. 아, 혀가 너무 애리다. 얼굴 빨개진 거 봐요? 아, 귀 아파. 혀에 불나고 이런 게 걱정이 아니라 그냥, 아, 너무 매워. 아, 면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씨. 진짜 여러분들 진짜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한 번 먹어봤으면 좋겠다. 단무지 안 돼요? 단무지? 단무지? 아, 솔직히 아, 국물 못 먹을 것 같아. 진짜 너무 매워. 아, 국물 너무 많이 남았어.
먹어야지, 먹어야지. 야, 반팔 입고 나갔는데, 아, 노포션이지. 아, 물이 많아요. 맛도 없고, 매웠고. 아니야! 매워 죽겠다. 아! 아, 진짜 마시고 싶은데, 여러분들, 진짜 제가 금방 후루룩 마시고 싶거든요? 아! 아! 야, 여기 누가 진동기 이거 누가 저주파 치료기 달아놨냐?
한 번 올리고 한 번 더 쏴.
아, 이거까지 마셨는데 먹어야 돼. <laughs> 아, 무서워. 자, 마시겠습니다. 아, 다시 이거 뚫어버려가지고 면이.
박수 박수 박수.
저 너무 기쁘거든요, 여러분들. 성공했고 너무 감사한데 배가 아파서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오늘 방송 너무 즐거웠고요. 저 갈게요, 여러분들. 아셨죠?